자, 오늘 준비한 영상 안전관리자 이 자격요건 그리고 취업처 및 업무 환경, 연봉 정보에 대해서 어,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영상보다 텍스트 글로 좀 더 빠르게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 하단에 더보기 누르신 다음에 이 카페글 링크 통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안전관리자 요새 굉장히 핫하죠. 정확하게 정의를 들어보자면 근로자와 작업 환경의 안전을 확보하고 이 사고 예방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이 수행하는 직업을 의미하는데, 어, 오늘 영상에서는 안전관리자의 자격요건, 그 다음에 필요한 자격증, 취업처, 업무 환경, 그리고 연봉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자격요건을 보면은 학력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대학교 사 년제 대학 졸업 이상의 학력이 요구가 되고 있어요. 특히나 학과를 좀 보면 안전공학과라든지 안전공학, 뭐 아니면은 산업공학, 뭐 환경공학, 뭐 화학공학, 기계공학 등의 관련 학과를 어, 전공한 경우가 많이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아무래도 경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기업들에서 신입자 분들보다는 경력자 분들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다 보니까 다양한 인턴십 경험이라든지 이런 현장에서의 실습 같은 실무 경험을 좀 위주로 쌓는 것이 중요하실 것 같고, 전문 지식을 좀 살펴보면은 뭐 아무래도 관련된 법규라든지 규정이나 표준 이런 거에 대한 정보를 갖추고 있어야 되다 보니까 어 관련된 이제 위험성의 평가라든지 뭐 안정성의 분석 등 전문적인 지식을 습득해야 된다는 점도 너무 당연한 부분이고, 당연히 신체 조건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건강하고 신체적으로 활발한 사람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 작업 환경을 직접 점검을 해야 되고 이 안전 장비를 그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어, 그런 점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필요한 자격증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 가지 자격증들이 있는데 인터넷에 통해서, 인터넷 통해서 어떤 어, 안전관리자 자격 요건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자격증도 어떤 것 따는지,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 위험물관리사, 소방설비기사, 산업위생관리기사, 전기안전관리자, 가스안전관리자 등 어, 다양한 자격증들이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취업처에 대한 정보겠죠. 다섯 가지 정보로 좀 이렇게 나눠봤고요. 제조업체 같은 경우에서는 뭐 다양한 제조공장에서 안전관리를 담당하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기계, 전자, 화학, 자동차 등 여러 분야의 제조업체에서 근무를 할 수 있다는 점 등을 들 수 있고, 건설업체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건설 현장을 직접 담당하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건설 프로젝트가 많은 이제 뭐 국내외 다양한 건설사 등에서 어, 표시 될 수 있겠죠.
자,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정부, 기관, 뭐 공기업 등에서도 안전관리를 채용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도로공사나 한국전력공사, 한국가스공사 등에서도 근무할 수 있고요. 서비스업을 보면은 이제 뭐 호텔, 병원, 대형 쇼핑몰 등에서 이런 안전관리를 담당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 특히 이제 대형 시설, 요새 보면 대형 시설에서 안전관리가 굉장히 중요시되다 보니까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마지막 컨설팅 회사를 보면은 안전관리 관련 컨설팅을 제공하는 회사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 안정성을 평가한다라든지 아니면 뭐 위험성 같은 거를 분석한다든지 이런 업무를 수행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업무 환경을 좀 살펴보면은 현장 근무에 있어서 대부분 이제 안전관리자분들이 현장에서 근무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죠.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제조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건설 현장이라든지 뭐 아무튼 대형 시설 등, 등을 직접 점검하고 관리하는 업무들이 많고, 이 사무실 근무 같은 경우에도 있는데 뭐 문서 작업이라든지 뭐 보고서 작성이라든지 뭐 이런 관련된 교육자료 준비하는 업무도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업무 시간을 살펴보면은 보통은 주 오 일 근무를 하는 곳들이 어, 많이 있고, 업무 시간은 nine to six 이렇게 진행하는 곳들이 많고, 아무래도 현장 상황에 따라서 뭐 이제 연장 근무라든지 주말 근무 같은 경우는 어, 필요시 될 수 있다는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출장 부분 같은 경우 여러 현장을 관리해야 되는 경우 출장이 좀 잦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대규모 프로젝트라든지 여러 지점을 관리하는 경우에는 어, 출장이 좀 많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자, 마지막 업무 강도를 좀 살펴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사고 예방이라든지 안전 확보가 어, 주된 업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큰 책임감이 좀 많이 요구가 되겠죠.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깊게, 주의 깊게 작업을 수행해야 되다 보니까 업무 강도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봉 부분을 좀 살펴볼 텐데요. 많이 당연히 궁금해 하시겠죠. 보통 신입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 연봉이 대략 어, 삼천만 원에서 이 사천만 원 사이가 많이 있고요. 아무래도 기업의 규모라든지 업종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경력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오 년 이상의 경력자 분들을 어, 저희가 조사한 결과 평균 연봉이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 사이로 많이 포진되어 있었고요. 관리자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정도, 뭐 그 이상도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대기업 같은 경우는 연봉이 더 높아지겠죠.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고, 어, 다양한 이런 아까 마-, 말씀드린 자격증, 이 자격증 같은 거를 뭐 보유하고 있다든지 뭐 추가 수당도 있을 수 있겠고요. 성과 수당, 뭐 보너스 등 다양한 이런 것들이 연봉에, 어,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보니까 특히, 어, 산업안전, 있죠. 산업안전기사, 그 다음에 이 건설안전기사, 이 자격증을 보유하는 경우에는 추가 수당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자격증은 어, 반드시 취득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전관리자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근로자와 작업 환경을 작업, 작업 환경의 안전을 확보하고 어, 확보하기 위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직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를 위해서 필요한 자격 조건이라든지 자격증을 갖추고 다양한 분야에서 이렇게 취업을 할 수 있다는 점, 현장과 사무실을 오가면서 높은 집중력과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연봉 같은 경우에는 경력과 회사 규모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겠지만 꾸준한 경력 발전이라든지 어, 다양한 자격증 같은 걸 취득을 해서 어, 고액 연봉으로도 어, 기대를 할 수 있다는 점, 이런 안전관리자로서의 경력을 쌓는 과정이 어, 아무래도 지속적인 학습과 현장 경험이 많이 요구시다, 요구시 될 것 같고요. 근로자분들의 어떻게 보면 안전이라든지 매우 중요한 어 이제 직무를 책임을 지다 보니까 책임감을 갖고 업무를 임해 주시는 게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네. 자, 아무튼 오늘 얘기는 한 이쯤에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고요. 안전관리자가 되기 위해서 응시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 이런 자격증 같은 거 취득해야 되는데 이 비전공자 분이어서 어, 응시 자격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그 응시 자격 조건을 어, 좀 빠르게 갖출 수 있습니다. 빠르게 갖출 수 있습니다. 보통 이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십오 주 과정에서 이 삼십 주 과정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고, 기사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최종 학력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전문 상담을 저희 쪽 통해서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어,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일 대일 전문 코칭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대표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상담 채널을 통해서 어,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안내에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협찬 부분입니다. 요새 챗지피티 굉장히 핫하죠. 챗지피티 통한 무료 강좌, 그리고 취업에 도움되는 자격증 강좌도 무료 수강, 또 내일배움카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것도 하단 링크 통해서 남겨드렸으니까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봐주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